여기 뒤에 법당이랑 저 바위를 보는데 압도가 됐어요. 진짜 압도가. 그 하우스 안에가 다 쓰레기였어요. 그래서 평상이 있었는데 평상 밑에도 다 쓰레기였어요. 간 데마다 다 쓰레기였어요. 근데 그 쓰레기 하나도 눈에 안 들어옵니다. 숨이 가빠. 여기는 원래 성도원이었어요.
성도원.
원래 이름이. 그러고 나서 제가 와서 이제 절 이름을 좀 바꿔야겠다. 왜 그러냐면 이제 여기가 처음에 입구가 이렇게 훤하지 않았어요. 계단도 좁았고 잡목도 많아가지고 밑에서 이제 절이 잘 안 보였어요. 더군다나 이름도 이제 성도원이다 보니까 사람들이 그러니까 기도원인지 이제 이게 사찰인지 명확하지가 않으니까 올라오는 게 좀 꺼려졌던 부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은사 스님께 말씀을 드려서 제가 도량 이름, 사찰 이름을 좀 이렇게 바꾸려고 그러는데 뭘 하면 좋겠습니까? 그랬더니 은사 스님이 이제 여기가 극락전이고 이제 아미타불을 모신 도량이고 이제 어차피 이제 정토 도량이니까 이제 극락하고 같은 의미로 이제 승락이라는 사찰 이름을 지어주셨죠. 오를 승자의 즐거울 낙자죠. 이게 지극한 그 즐거움에 이른다. 이게 일반 세속적인 즐거움이 아니고 이게 극락하고 같은 의미라고 보시면 돼요. 쓰레기를 많이 치웠죠. 한 15톤.
15톤이요?
예.
다 사람이 직접 다 이렇게.
그렇죠. 지게로 했죠. 그리고 마지막에 이제 고철 이건 이제는 위험하고 너무 무거운 것들은 국립공원에서 이제 헬기로 한번 도와주셨죠. 이쁘죠?
네.
맞아요.
그래서 계단을 보면 내가 봐도 <laughs> 지게질 할 때 보면 아 소리가 나오거든요. 사람들 그래도 이 꽃이라도 있으면 올라오고 싶은 마음이 좀 더 들겠죠. 여기 지금 꽃을 엄청 심었어요. 작년에도 그러고. 지금 한 세 번째 갈아엎은 것 같아요. 처음에 한번 심어가지고 계단이 이게 한 3분의 2 정도 됐어요. 계단 공사한다고 한번 다 갈아엎어가지고 심어놨던 꽃이 그랬고, 또 수국 한번 잘 모르고 심어서 그랬고, 달맞이는 이제 성공할 것 같아요. <laughs> 예.
스님도 하시면서 시행착오를 많이 겪으시네요.
아유, 그러죠. 저도 이쪽에 뭐 전문가는 아니니까.
음.
근데 그게 재미도 있어요. 알아가는 재미. 그런 게. 예, 어찌됐든 잘 살아다오. <laughs> 우리도 여기서 만나는 인연이 보통이 아닌 거예요.
음.
송광사 하기 전에 제가 예전에 축서사에서 행자 생활을 했거든요. 기도도 오래 하신 스님 그러시더라고요. 불교를 한자로 줄이면 뭔지 아냐고 그랬어. <laughs> 모르겠다고. 그랬더니 행할 행자라 그러시더라고요. 예. 결국 우리가 불교를 뭐 이론적으로 공부하고 뭐 이렇게 신앙생활을 하는 것들은 다 행으로 승화시키기 위한 거거든요. 결국 행으로 승화되지 않으면 그거는 큰 의미가 없는 거예요. 예. 뭐 생각으로만 좋은 생각을 갖고 있고 입에서만 좋은 말을 하는데 이게 정말 행하고 그만큼 괴리감이 적어야죠. 예. 그랬을 때 진짜 내가 하는 신행생활이 온전하게 가고 있는 거죠. 내가 왜 수행을 하고 왜 공부를 하는가. 그러니까 이게 불교적인만 그런 게 아니에요. 모든 뭐 유교가 됐고 뭐 아무튼 뭐 사회생활이 됐고 모든 것은 행을 통해서 드러나는 거잖아요. 그 행 밑바닥에는 내 생각이 다 들어가 있는 거예요. 예, 그래서 그 사람이 행동하는 걸 보면 저 사람이 어떤 생각을 갖고 있는지가 어렴풋이나마 보이는 거예요. 예, 그래서 그 한 생각이 중요한 거예요.
저는 이 자연에 사는 것 자체가 좋아요. 저 도심에도 살았는데 사람들 만나는 것도 좋고 뭐 이렇게 포교 이런 부분에서는 좋지만 제가 가지고 있는 성향하고는 좀 안 맞는 것 같아요. 각자 다 성향이 있잖아요. 저는 이렇게 도심에 사는 것보다는 그냥 다른 분들은 또 와서 그러거든요. 아유, 지게져 그 힘들어서 뭘 그렇게 굳이 그렇게 사냐고. 그리고 또 어른 스님들은 아이고 길도 안 들어가는데 그것 좀 물어보고 하지. 왜 고생을 사서 하냐고 그러시는데, 아, 저는 좋아요. 물론 고생스럽긴 하죠. 왜 고생스럽지 않겠어요. 어찌됐든 수행하는 공간이지 않습니까? 가장 큰 기쁨을 누릴 때는 그런 거죠. 어떤 사람이 힘들어서 왔어요. 저번에도 크사님 와셔가지고 우리 법당, 아니 우리 절에 처음 오신 거예요. 근데 저 의자에, 느티나무 아래 의자에 앉더니 막 눈물을 흘리시는 거예요. 자기도 모르겠대, 이유를. 근데 한참 막 눈물을 흘리시더니 너무 후련하고 편안하대. 네. 그럴 때, 네. 누군가 여기에 와서 뭔가 위안을 받고 편안함을 느낄 때, 그럴 때. 이제 그러기 위해서 이 도량을 제가 갖고 있는 거죠. 네. 저 같은 경우는 성향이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런 도량하고 딱 맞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노스님들하고 어떤 MZ 스님들하고도 이래 지금 세대적인 역할을 보면, 옛날 노스님들께서는 그 시대적으로 봤을 때 보살님들이 굉장히, 이제 신도분들이 굉장히 신심이 충만해 있었어요. 예, 그리고 불교에 대한 인식이 굉장히 좋았었고, 물론 지금도 이제 뭐 또 다른 모습으로 인식들이 많이 좋아지고 있지만, 지금은 이제 종교라는 것이 예전에 그런 종교의 역할하고 많이 달라졌어요. 저는 이제 광주에 있는 청년회를 다녔는데, 그때는 이제 핸드폰이 이렇게까지는 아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어떤 우리 놀이 문화라든가 놀 수 있는 것들, 근데 뭐 어떤 공동체 이런 것들이 좀 바탕이 살아있을 때라서, 그때는 이제 절집이 놀이터였어요, 절집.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이 가능했는데, 지금은 또 그렇진 않죠. 지금은 종교가 어떤 역할을 해줘야 되는지는 명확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종교에 대한 인식이 많이 달라져 버렸어요. 그래서 옛날 같은 방식으로 접근하면 요즘에는 그 역할을 해내기가 쉽지가 않죠. 이제 옛날에는 무조건이었잖아요. 근데 지금은 제가 이렇게 보시를 했으면 우리도 뭔가 얻어가는 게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게 명상이 됐건 어떤 것이 됐건 얻어가고 하나 생각이 전환이 되고 그런 공간이 되어야 된다는 거죠. 이렇게 가장 좋은 절은 친절한 절이다. 뭐 그런 말도 있더라고요. 어떻게 보면 폐사가 될 수 있는 거잖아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노스님이 계시다가 누군가 이렇게 힘들다 그래서 안 들어가 버리면 이 좋은 도량이 폐사가 될 수도 있는데, 이런 산중을 또 지키는 스님도 또 필요하지 않느냐라고 생각해요. 또 여기 같은 경우는 산행하는 사람들 많고 그러니까 여기에서 또 제가 할 수 있는 역할이 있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저는 뭐 밖에서 뭐라 하든 간에 내가 할 수 있는 것, 그런 걸 좀 하나하나 해 나가는 게 제 역할이지 않을까 싶어요.